안녕하세요. 이제 날씨가 더워지는 걸 보니 여름이 시작되는가 봅니다. 여름이 되면 옛날 북한강 줄기 따라 형성된 대성리나 청평, 그리고 강촌은 그야말로 청춘들에게 한없는 낭만과 설레임, 그리고 젊은 날의 추억을 쌓는 장소이기도 했지요. 아마 대부분 그곳에서 아름다운 이야기 한 자락쯤은 다들 가지고 계시죠? 저 역시 그곳에서의 평생 잊혀지지 않는 추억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나는데요. 그래서 이번 주말에 그때 함께 추억을 쌓았던 친구 다섯 명이서 그 젊은 날 학창시절의 추억을 다시 느껴보고 싶어서 강촌으로 추억 여행을 함께 가기로 했습니다. 참 한 달 전부터 설레더라고요. 이미 대기업이나 공무원으로 다들 은퇴한 친구들인데요. 정말 유감스럽게도 그 중에서 이미 운명을 달리한 친구 한 명은 함께하지 못하는 걸 생각하니 갑자기 마음이 착잡해지고 슬픈 생각이 듭니다. 병국아, 걱정도 없고 근심도 없다는 그곳에서 편안하게 잘 지내고 있지? 네가 부르고 싶었던 이름들, 명섭이, 선명이, 웅래, 그리고 완재와 함께 잘 다녀올 테니 하늘나라에서 지그시 웃으며 잘 지켜보고 있으렴. 우리들도 너와 함께 한다는 마음으로 이번 강촌행 추억 여행을 떠나가 보는 거야. 아무튼 그때랑은 풍경과 모든 것이 다 다르겠지요. 이번에는 어떤 추억이 다시 만들어질까 궁금해집니다. 여러분들도 오래된 친구들이랑 가끔 추억 여행을 함께 떠나보시는 건 어떠신지요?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천구백삼십일 년 출생하여 천구백구십 년에 사망한 그 유명한 인도의 명상가이자 철학가인 오쇼 라즈니시란 분이 강의한 탄트라 비전이란 책입니다. 이 오쇼 라즈니시의 가르침은 어떠한 틀로도 규정하기 힘들 만큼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는데요. 그의 강의는 삶의 의미를 묻는 개인적인 문제에서부터 현대사회가 안고 있는 시급한 정치 사회적인 문제까지 거의 모든 주제를 망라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썬데이 타임스는 이십 세기를 빛낸 천 명의 위인들 중에 한 사람으로 오쇼를 선정했으며, 미국의 작가 탐 라빈스는 오쇼 라즈니시를 예수 이후로 가장 위험한 인물로 평가를 하였습니다. 자, 그럼 이분의 강의가 어떤 것인지 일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랑과 탐욕의 차이에 대하여. 그대는 사물을 사랑스럽게 본 적이 있는가? 그대는 그렇다 라고 대답할지 모른다. 왜냐면 그대는 사랑스럽게 바라보는 것이 무슨 뜻인지 모르기 때문이다. 그대는 아마 대상을 탐욕적으로 바라본 적은 있을 것이다. 그것은 사랑이 아니다. 탐욕이다. 아름다운 얼굴이 있다. 아름다운 육체가 있다. 그대는 그것을 바라본다. 그리고 사랑스럽다고 느낀다. 하지만 왜 그것을 바라보는가? 거기에서 무엇을 얻으려고 하는가? 그것을 갖고 싶은가? 그것은 사랑이 아니다. 그것은 탐욕이다. 그대는 그 몸과 얼굴을 어떻게 써먹을 것인가를 생각하고 있다. 그대의 행복을 위해 어떻게 이용할 것인가를 말이다. 탐욕은 그대의 행복을 위해 어떤 것을 써먹을 것인가 생각하는 것이다. 사랑은 그대의 행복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탐욕은 뭔가를 얻는 데 있고 사랑은 뭔가를 주는 데 있다. 만약 그대가 아름다운 얼굴을 보고서 사랑을 느낀다면 그때는 즉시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 이 얼굴이 어떻게 행복해질 수 있을까? 이 남자를 혹은 이 여자를 어떻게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 그리고 그것 이외에 다른 목적은 없다. 그때 그것은 그대의 행복과 아무런 관련이 없다. 사랑은 그대 자신이 목적이 아니다. 사랑에서는 타인이 중요하다. 그러나 탐욕에서는 그대가 중요하다. 탐욕에서는 그대의 행복을 위해서 상대방을 어떻게 이용하느냐를 생각한다. 그러나 사랑에서는 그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어떤 수단이 되어야 하느냐가 중요하다. 사랑에서는 그대 자신을 희생한다. 사랑은 주는 것이며 탐욕은 빼앗는 것이다. 탐욕은 공격적이다. 그대가 무슨 말을 하든지 그것은 의미가 없다. 탐욕 속에서 빠져 있으면서도 그대는 사랑을 말하고 있다. 그대의 말은 무의미한 것이다. 더 이상 자신을 속이지 말라. 내면을 들여다보라. 그러면 그대는 다른 사람이나 사물을 사랑스럽게 바라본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두 번째로 그대가 어떤 사물을 사랑스럽게 바라본다면 그 대상은 하나의 인격을 띠게 된다. 그대의 사랑이 그것을 사람으로 변형시키는 것이다. 그대가 나무를 사랑스럽게 바라본다면 그 나무는 사람이 된다.
어느 날 나는 비베크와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나는 그녀에게 우리가 새 아슈람으로 이사를 가게 되면 모든 나무에 이름을 붙여줄 것이라고 말하고 있었다. 나무는 사람이 되기 때문이다. 그대는 나무에 사람처럼 이름을 붙여준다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는가? 아무도 나무에게 이름을 붙여주지 않는다. 왜냐하면 아무도 그것에 대해 사랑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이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그 나무는 군중이 아니라 독특한 개인이 될 것이다. 그대는 개나 고양이에게 이름을 붙인다. 그러면 그 개는 하나의 사람이 된다. 그때 그것은 다른 개들과는 달라진다. 그것은 인격을 갖게 된다. 그대가 개를 사람으로 만든 것이다. 그대가 어떤 것을 사랑스럽게 바라본다면 그것은 하나의 인간이 될 것이다. 그와 정반대의 경우도 성립된다. 그대가 한 인간을 탐욕의 눈으로 바라본다면 그 사람은 사물이 된다. 탐욕의 눈이 그처럼 공격적으로 되는 것은 바로 그 때문이다. 아무도 물건이 되고 싶어 하지 않는다. 그대가 아내를 혹은 다른 여자를 혹은 어떤 남자를 탐욕의 눈으로 바라볼 때 그들은 상처를 받는다. 그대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살아있는 사람을 죽은 물건으로 바꾸고 있는 것이다. 그대는 그를 어떻게 이용할까 생각하고 있다. 그리고 그 사람은 그 순간 죽임을 당한 것이다. 사람은 대체될 수 없다. 물건은 대체될 수 있다. 한 사람은 그 사람으로서 고유하다. 이 세상 그 누구도 같은 사람은 없다. 하지만 물건은 그렇지 않다. 물건은 독특하지 않다. 얼마든지 똑같은 것을 만들어낼 수 있다. 사랑은 어떤 것을 독특하게 만든다. 사랑이 없으면 그대가 사람처럼 느껴지지 않는 것도 바로 그 때문이다. 어떤 사람이 그대를 깊이 사랑하지 않는 한 그대는 자신의 독특성을 느끼지 못한다. 그대는 단지 군중 속의 한 부분일 것이다. 예를 들면 그대가 대학 교수라면 그때 그대의 직위는 다른 사람으로 대체될 수 있다. 다른 교수가 그대를 대신할 수 있다. 그대가 직장을 그만두면 누구라도 그대의 자리를 대신할 것이다. 그리고 그대는 곧 잊혀질 것이다. 사랑 없이 본다면 그대는 기능적인 중요성과 의미만을 가질 뿐이다. 그대가 만약 상점의 점원이라면 문제는 더 간단하다. 그대는 얼마든지 다른 사람으로 대체될 수 있다. 만약 지금 당장 그대가 죽더라도 다음 순간 다른 사람이 그대의 자리를 대신할 것이다. 그대는 단지 하나의 도구일 뿐이다. 얼마나 효율이 좋은지를 따지는 기계인 것이다.
중심과 확신에 대하여. 한때 나는 대학 캠퍼스에서 한 교수와 같이 살았다. 어느 날 그가 매우 상기된 얼굴로 나를 찾아왔다. 그래서 내가 물었다. 무엇이 문제인가? 그가 말했다. 온몸이 불덩어리처럼 열이 난다. 나는 그때 뭔가 읽고 있었는데 그에게 이렇게 말했다. 가서 자라. 담요를 잘 덮고 푹 쉬어라. 그는 침대에 누웠는데 몇 분이 지나자 갑자기 이렇게 말했다. 아니다. 나는 지금 열이 나는 것이 아니다. 사실 나는 화가 나 있다. 어떤 녀석이 나를 욕했는데 갑자기 내 속에서 그를 두들겨 패주고 싶은 생각이 치밀었다. 그래서 내가 말했다. 그런데 조금 전에는 왜 열이 난다고 말했는가? 그가 말했다. 사실 열이 난 것이 아니라 화가 난 것이지만 나는 내가 화를 냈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 없었다. 그는 담요를 걷어차버렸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말했다. 그렇다면 좋다. 자, 이 베개를 줄 테니 실컷 두들겨 패주어라. 거기에 화를 풀어라. 베개로 충분하지 않으면 내가 있다. 나를 실컷 때려도 좋다. 어쨌든 분노를 몰아내라. 그는 내 말을 듣자 큰 소리로 웃었다. 하지만 그의 웃음은 가식이었다. 그는 자신의 내면을 숨기고 싶었던 것이다. 이내 그의 얼굴에서 웃음이 가셨다. 그의 웃음은 그의 내면에서 나온 것이 아니었다. 웃음조차 거짓인 것이다. 그리고 그 웃음은 진실과 멀어지는 거리를 만들었다. 그가 말했다. 사실은 내가 진짜로 화가 난 것은 아니네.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 앞에서 내 이야기를 했는데 나는 순간 당황스러움을 느꼈네. 그것이 사실이네. 그래서 또 나는 그에게 말했다. 자네는 자네의 감정에 대한 표현을 삼십 분 동안에 세 번이나 바꿨다. 처음에는 열이 난다고 했고 두 번째는 화가 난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당황스럽다고 했다. 어떤 것이 진짜인가? 그가 말했다. 당황스러운 것이 진짜라네. 그래서 나는 또 물었다. 그렇다면 좀 전에 열이 난다고 말했을 때 자네는 확신 있게 말했다. 화가 난다고 말할 때도 확신이 있었다. 그리고 지금 당황스럽다고 말할 때도 확신이 있다. 자네는 도대체 혼자인가? 아니면 여럿인가? 그리고 확신이 지속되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가? 그러자 그는 난처한 듯이 입을 열었다. 사실 나는 내가 무엇을 느끼는지 잘 모르겠네. 도대체 뭐가 뭔지 종잡을 수가 없어. 그저 헷갈릴 뿐이네. 그것을 화라고 불러야 될지 당황이라고 불러야 될지도 모르겠네. 지금은 자네와 따질 시간이 없네. 그러니 제발 그냥 나를 내버려 두게. 내 상황을 철학적으로 좀 정리를 해야겠네. 자네는 지금 무엇이 진짜이고 거짓인지를 따지려 하지만 나는 그럴 정신이 없단 말일세.
이것은 그뿐만 아니라 누구에게도 마찬가지다. 그대 역시 마찬가지다. 그대는 확실한 것이 하나도 없다. 왜냐하면 확신이란 중심에 설 때 나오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대는 자신에게도 확신할 수 없다. 그러나 그러니 다른 사람에게 확신을 갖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것은 그저 공허한 것일 뿐이다. 모든 것이 물거품이고 뜬 구름처럼 보인다. 며칠 전에 어떤 사람이 나에게 와서 말했다. 저는 누군가와 사랑에 빠졌습니다. 나는 그녀와 결혼하고 싶습니다. 나는 잠시 동안 아무 말 없이 그의 눈을 깊이 들여다보았다. 그러자 그는 어쩔 줄 몰라 하다가 결국 입을 열었다. 왜 나를 뚫어지게 쳐다보십니까? 갑자기 부끄러워집니다. 그래도 나는 그를 계속 쳐다보았다. 그러자 그는 말했다. 당신은 내 사랑이 거짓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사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쳐다보기만 했을 뿐이다. 그런데도 그는 주절주절 늘어놓았다. 왜 이 결혼이 좋지 않게 될 것이라고 느끼십니까? 사실 이 문제에 대해서 나는 깊이 생각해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께 물어보러 온 것입니다. 내가 사랑에 빠졌는지 아닌지 나는 모르겠습니다. 나는 사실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나는 그저 그의 눈만 쳐다보고 있었다. 그런데도 그는 어쩔 줄 몰라 했다. 그의 내면에는 뭔가가 꿈틀거리며 일어났던 것이다. 그대는 확실하지 않다. 그 어떤 것에도 확신이 없다. 그대는 사랑에도 미움에도 우정에 대해서조차도 확신이 없다. 왜냐하면 그대는 중심에 서 있지 않기 때문이다. 중심이 없이는 어떤 확신도 있을 수 없다. 그대가 평소에 느끼는 확신이란 전부 순간적이며 거짓된 것이다. 한순간 그대가 확실하다고 생각하는 것도 다음 순간 자신감이 없어진다. 그것은 그대가 삼고 있는 중심이 계속 바뀌는 순간적인 중심이기 때문이다. 영원한 중심, 결정화된 중심이 없기 때문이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책 내용 중 마음이 흔들리는 부분과 사랑과 탐욕의 차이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참 공감되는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사람 마음을 꿰뚫는 이런 삶의 문제들에 대한 통찰을 보노라면 참 가끔 머리에 무엇을 쾅 때리는 듯한 전율이 올 때가 있습니다. 특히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한 부분은 김춘수 시인의 꽃이라는 이야기 한 부분과 어찌 꼭 같은지요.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이상 책을 통하여 삶의 지혜와 통찰을 배우는 은빛 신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